야, 이스케이프야. 네, 아가씨. 넌 사도 뭘 이런 걸 샀냐? 뭐를요? 이거 네가 신혼여행 다녀오면서 엄마한테 선물한 지갑. 색깔이 이게 뭐냐? 그걸 왜 형님이 가지고 계세요? 왜긴 엄마한테 받았으니까 가지고 있지. 그거 지갑 중에서도 비싼 거예요. 면세점에서 제가 사고 싶은 거 포기하고 큰맘 먹고 어머니 명품 지갑 좋은 걸로 사드린 건데. 엄마가 안 쓴다고 나 줬어. 아, 그래요? 왜? 꼽냐? 너 표정이 왜 그래? 제가 정말 고르고 골라서 어머님께 어울릴 만한 걸로 샀는데 그걸 아가씨한테 주셨다니 기분이 좋지는 않네요. 야, 줬으면 끝이지. 받은 사람이 버리던 남을 주던 넌 상관할 일이 아니라고. 그건 그렇지만 형님도 선물 따로 드렸잖아요. 아, 신경 꺼. 우리가 알아서 할 거니까. 그리고 나중에 엄마 선물 살 때 너무 노티나는 거 말고 웬만하면 나한테 어울릴 만한 거 내가 좋아하는 걸로 해. 아가씨가 가져가려고요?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럴 확률이 높으니까. 야, 내가 뭐 아무거나 다 가지고 가는 줄 알아? 나도 눈이 있어. 왜 이래? 아가씨 선물은 둘째치고 아까부터 왜 반말하고 이름 부르고 하세요? 왜냐니? 네가 나보다 어리잖아. 물론 제가 남편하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아가씨보다 나이가 적긴 하지만 그래도 손윗사람이잖아요. 꼴에 또 대우받고 싶었어? 꼭 대우를 받고 싶기보다 존중받고 싶어요. 지금 아가씨 태도는 저를 오빠하고 결혼한 사람으로서든 한 인간으로서든 전혀 존중하는 태도가 아니니까요. 그게 맨입에 되니? 앞으로 너 하는 거 봐서. 그러니까 잘해. 잘하긴 뭘 잘해요? 다 너 때문에 우리 엄마 아빠나 오빠 힘들다 소리 나오면 내가 너 가만 안 둬. 알았어? 아, 참. 아가씨가 뭔데 자꾸 이런 식으로 나와요? 야, 모르면 가만히 있어. 우리 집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보라고. 다 내 위주야. 너 나한테 찍히면 시집살이 고달파질 텐데 어린 게 겁도 없네. 흠. 당신은 아가씨 에이티엠기야? 왜 사달라는 걸 다 사줘? 내가 뭘 얼마나 사줬다고. 결혼하고 몇 달 동안 손에 꼽을 수도 없이 많으니까 하는 소리지. 다 필요하니까 사주는 거지. 그러니까 아가씨가 필요한 걸 왜 당신이 사주냐고. 동생이니까. 그 동생 결혼한 지 몇 년이 지나서 이제 애까지 둘이나 있는데 필요하면 자기 가정 안에서 해결해야지. 당신은 이제 나하고 한 가정을 이뤘잖아. 오늘은 또 이걸로 트집 잡게? 나도 참다 참다 얘기하는 거야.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더 하나 싶기도 하고. 아, 피곤하니까 빨리 끝내. 뭐 그래서 어쩌라고. 참 얘기할 맛 뚝 떨어지게 하네. 당신은 시작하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하고 후렴까지 지치지도 않고 내뱉으니까 그러지.
당신은 놀랍지도 않아? 당신하고 당신 집안 잘못된 점이 그렇게 많다는 게? 아니, 전혀. 봐, 그냥 이런 게 불만이다 얘기하면 발뺌하니까 내가 있었던 일 하나씩 다 얘기하게 되고 당신 기억들을 다 되살려줘야 하니까 얘기가 길어지는 거잖아. 그냥 당신이 싫어하니까 안 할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줄이도록 노력할게 정도만 해도 내가 사절까지 안 하지. 그러니까 네가 포기를 하라니까 포기를 안 하네. 그래, 오늘도 시작해보자. 아가씨가 애들 크리스마스 선물 사줘야지. 이거 두 개 살 건데 오빠가 십만 원 보내. 하고 보내준 장난감은 두 개에 육만 원짜리였잖아. 근데 왜 십만 원을 보내래? 구매 링크를 보내서 사달라고 하거나 그냥 용돈 좀 줘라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왜 자꾸 구질구질하게 남은 돈을 삥을 뜯어? 십만 원 가지고 뭘 그러냐? 그리고 엄마가 이거 가지고 싶다는데 오빠가 나한테 돈 보내면 내가 사서 나 하나 가지고 엄마도 보내줄게 하고는 남은 돈은 또 안 보내고 자기가 닦아 쓰고. 엄마가 너한테 귀찮게 안 하고 우두머리한테 심부름 시키는 거잖아. 나는 그냥 돈만 되면 되니까 편한 거고. 그게 우리한테는 좋은 거야. 웃기잖아. 사람이 떳떳하게 행동하지를 않잖아. 아가씨 원래 남들한테 보여지는 외적인 부분 어마어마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잖아. 패딩, 가방, 신발 다 명품으로 도배하고 온갖 있는 척은 다 하고 돌아다니면서 오빠한테는 소액 횡령하듯이 저렇게 삥 뜯어가는 거 꼴사납고 정말 이해가 안 돼. 야, 안 그래도 너 때문에 우두머리가 오빠 예전 같지 않다면서 마누라 눈치 보냐고 엄청 비웃었어. 왜? 소액 에이티엠이 예전 같지 않으니까 나 떼어내고 예전처럼 다시 뜯어갈 심산이래? 너는 말을 해도? 맞잖아. 아가씨가 내 이름 부르고 반말하는 것도 당신이 중간에서 정리해달라고 했더니 오히려 아가씨 화만 돋우고 욕먹었다고 나한테 그렇게 대우받고 싶냐면서 나한테 승질 부렸잖아. 네가 참고 넘어가면 되는 걸 자꾸 긁어 부스럼을 만드니까 그런 거지. 당신도 당신이지만 시부모님도 중재 안 해주시잖아. 무조건 시누이 말이라면 오냐오냐. 어떻게 된 게 시누이 천하야. 그 지경인데도 당신은 내가 시댁에 자주 가서 식구들하고 어울리길 원하고. 그래, 좀 수더분한 여자 만났으면 그렇게 살 수 있었을 텐데 너하고는 영영 못 이룰 꿈이지. 수더분한 게 아니라 등신을 데리고 살아야겠네. 바보 같은 당신 수준에 맞춰서. 야, 바보라니? 당신은 동생이 지금 당신 무시하고 있는 것도 모르는 바보야. 부부가 동생 시키는 대로 놀아나면 집안꼴 잘 돌아가겠다. 어우, 내가 진짜. 왜, 또 동생한테 이리러 가니? 아, 아니거든? <laughs> 아니긴 딱 그 폼이구만. 난 여러 차례 당신한테도 아가씨한테도 반말하고 호칭도 제대로 사용 안 하고 내 이름 부르는 거 하지 말아달라고 얘기했어. 앞으로 아가씨가 계속 이런 식이면 나도 이제 내 식대로 할 거야. 해라 해!
어머니, 저희 왔어요. 어, 왔어? 여기 케이크요. 그냥 오지 뭘 또 사왔어. 그래도 제 생일이라고 챙겨주시는 건데 빈손으로 오기 뭐해서 케이크라도 사왔어요. 그래, 그럼 이따 밥 먹고 먹자. 상 차릴까요? 아, 아직 때가 좀 이르니까 이따가 먹자. 아, 그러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상 차릴까요? 벌써 일곱 시인데 아직 배 안 고프세요? 우두머리가 아직 안 와서. 아, 지금까지 아가씨 기다린 거였어요? 그래, 애들 씻기고 온다니까 조금만 기다리자. 내일 월요일이라 출근도 해야 돼서 더 늦으면 피곤할 것 같은데요. 그래, 잘 알지. 얘 금방 온다니까 오면 같이 먹자. 생일은 떠들썩하게 다 같이 둘러앉아서 먹어야 제맛이지. 아, 알겠어요. 저기 강냉이 있으니까 배고프면 그거라도 몇 개 주워 먹고 있어라. 강냉이요? 야, 이스케이프, 너 왜 집에 간 거야? 내가 애들 씻기고 나도 씻고 금방 간다고 기다리라고 했잖아. 아가씨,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니들 집에는 시계 없어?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아홉 시라고요, 아홉 시. 근데 그게 뭐? 와, 나 이제 도저히 못 참겠네. 야, 우두머리, 너는 진짜 인간이 아니다. 이게 지금 우두머리? 누가 시누이 이름을 함부로 막 불러? 야, 그럼 누가 새언니 이름 함부로 막 부르고 반말 찍찍 날리니? 너 나보다 한참 어리잖아. 나이가 어린 게 낫지. 너같이 인간 덜 된 것보다는. 야, 이게 생일이라고 아주 맘먹는다? 오늘이 내 생일이지 네 생일이니? 피곤하다는 사람 안 간다니까 억지로 밥 먹으라고 불렀으면 밥을 줘야지. 여섯 시에 도착해서 아홉 시까지 너 안 왔다고 차려놓은 밥도 못 먹게 하고 계속 기다리게 하는 게 말이 돼? 너도 너지만 가만 보면 니네 식구들 다 대책이 없다. 야, 너 밥 못 먹고 사니? 생일이라고 다 같이 얼굴 보자고 모이라는 거지. 그깟 밥을 혼자 꾸역꾸역 먹어야겠어? 내가 네 얼굴 봐서 뭐 한다고. 그저 네 자식들 데리고 와서 한 끼 해결하려는 생각뿐인 사람을 내가 왜 기다려야 돼? 야, 우리 엄마 아빠도 아무 말 안 하고 기다리는데 그거 하나 못 기다려서 쌩 가버려? 너 당장 와서 잘못했다고 빌고 엄마가 너 생각해서 차린 생일상 감사히 먹어 이년아. 야, 다 식어 빠진 미역국 너나 처먹고 오래오래 사세요. 벽에 똥칠할 때까지. 이게 진짜 돌았나? 그리고 내가 한마디만 더 할게. 네 자식들 매일 키 작다 왜소하다 몸 약하다 걱정하면서 한약 먹일 생각하지 말고 잠을 제대로 재워. 야, 세 살 다섯 살이면 아홉 시에는 자야지. 그 시간에 밥 먹이는 게 정상이니? 네가 일을 하니 뭘 하니? 집에서 놀고 있으면서 애들 밥도 안 주고 친정에 얻어먹으러 다니는 주제에 애들이 불쌍하다. 야, 너 말 다 했어?
하고 싶은 말은 차고 넘치는데 한다고 네가 알아듣겠냐? 그냥 너는 네 갈 길 가세요. 나는 내 갈 길 갈 테니까. 엄마! 이년 이거 미쳤나 봐. 아주 막 나가네. 야 오빠, 너 당장 이년이랑 이혼해. 나 더 이상 안 봐줘. 등신 같은 네 오빠 나도 필요 없거든. 너 가져. 야, 이스케이프! 지금 우리 엄마 많이 서운해하고 우두머리 화 많이 났으니까 네가 알아서 정리해. 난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도 확실히 정해. 나랑 이혼하고 여동생이랑 엄마 치마폭에 쌓여서 병신처럼 살던지 네가 이 상황 정리해주길 일도 기대 없으니 그나마 가정이라도 유지하고 싶으면 입 다물고 가만히 있던지 선택해. 말 진짜 정털리게 하네. 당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젯밤에 왜 문을 안 열어줘? 내 집이니까. 그런 게 어딨냐? 결혼했으니까 우리 집이지. 이혼할 거니까 이제 네 집 아님. 왜 이혼을 해? 생일빵 못 먹었다고 삐졌어? 여보세요, 우백호 씨. 지금 내 감정을 단순히 삐졌다고 옹졸하게 몰고 가지 마. 당신 집안의 기이한 서열구조가 거슬린 지 한참 됐고 이제는 도저히 못 봐주겠어. 우리 집이 왜? 아가씨가 당신 집 우두머리잖아. 어머니는 좌청룡, 당신은 우백호. 아버님은, 아버님은 나가리? 하여튼 제대로 된 사람이 없어요. 우두머리가 딱 부러지고 집안일이든 뭐든 나서서 잘 하니까 우리가 따르는 거지. 그게 딱 부러지는 거야? 지 성질대로 하는 거고 지 맘대로 하는 거지. 예의도 없고 뇌도 없고. 제발 당신이 사과하고 끝내자. 나 힘들다. 네가 중심을 못 잡으니까 힘들지. 확실히 해. 난지 네 여동생인지. 참고로 네 여동생이 네 애 낳아주고 네 밥 차려주고 네 밥일 같이 하니 내가 하니. 그거야 당신밖에 없지. 걔도 결혼했고 너도 결혼했어. 그럼 너는 누구를 위해 살아야겠어? 당연히 가족을 위해 살지. 그 가족에 이제 여동생은 빼는 거야. 나만 있는 거라고. 알겠어? 아니 그래도. 왜? 여동생 뺀다니까 아쉬워? 그럼 가 여동생한테. 아니 그게 아니라. 넌 기회 줄래도 안 되겠다. 나도 더 이상 못 참겠으니까 그만하자. 평생 네 자식 없이 조카들 장난감이나 사주고 살아라. 아니 그래도 내 자식은 있어야지. 누가 네 자식을 낳아주겠니? 여동생한테 돈 갖다 바치고 여동생이 시키는 대로 움직이는데. 잘 생각해보고 나를 선택할 거면 우리 집에 일곱 시까지 들어오고 네 여동생을 선택할 거면 집에 들어오지 마. 바로 이혼이니까. 어, 꼭 선택해야 돼? 음, 반드시. 야, 너 우리 식구들을 왜 다 빼돌려? 야, 사람을 어떻게 빼돌리냐? 물건도 아니고. 근데 왜 오빠하고 엄마가 나를 피하냐고.
인간 같지 않으니까 피하겠지. 야, 내가 모를 줄 알아? 우리 오빠하고 엄마 협박한 거? 오빠는 이혼한다고 협박하고 엄마하고 아빠한테는 손자 안 보여준다고 협박해서 나 멀리 하라고 한 거잖아. 어마, 어떻게 알았지? 너 보기보다 눈치가 빠르구나. 근데 왜 아직도 친정에 미련이 남으셨을까? 와이, 가 멀리. 이게 진짜? 야, 너만 성깔 있는 거 아니거든? 내가 그래도 성질 죽이고 아가씨 아가씨 하면서 존댓말 해줄 때 적당히 하지. 눈치 없이 굴다가 다 잃었네? <laughs> 맛이 어때? 너 왜 엄마한테 선물 안 해? 어버이날 생신 명절 때 다 챙겨야 될 거 아니야. 그거 다 너한테 가는데 내가 왜 하냐? 제철 과일들, 선물로 받은 소형 가전이나 몸에 좋다는 건강식품들, 심지어 용돈까지 어머님 아버님 생각해서 해드리는 것들 다 네 주머니에 들어가는데 이젠 밖에 나가서 외식하고 여행 가지롱. 그건 어떻게 못하니까 배 아프지? <laughs> 야! 야! 그리고 이제는 어머니가 오히려 우리 왕자 주라고 옷이며 용돈이며 잔뜩 주시네. 이젠 너한테 갈 거 없어. 그거 내가 다 받고 있거든. 아, 오빠도 이제 너한테 돈 안 보내지? 그 사람 용돈 없어. 다 내가 관리하거든. 그러니까 여기저기 침 흘리고 다니면서 뜯어먹을 생각 말고 접어. 너 때문에 가족도 돈도 선물도 다 뺏기고 이게 뭐야? 원래 다 네 거 아니었어. 네가 욕심낸 거지. 아, 어머님 오셨어요? 뭘 이렇게 많이 사오셨어요? <laughs> 어서 들어오세요. 왕자야, 한미 오셨네. 와씨, 우리 엄마 왔어? 내가 애들 데리고 간다니까 바쁘다고 오지 말래더니. 나 어머니가 사오신 추어탕 식기 전에 먹어야 돼서 그만 끊을게. 이제 맨날 늦는 너 안 기다리니까 너무 좋다. <laughs> 안녕 우두머리. 야, 이스케이프 끊지 마. 엄마 바꿔. 엄마 바꾸라고. 음, 싫어. 이제 남의 집 말고 니네 집에서나 우두머리 행세해. 아! 남편에게 여동생이냐 나냐 선택하라고 했을 때 별 기대도 없었습니다. 워낙 여동생한테 휘둘리던 사람이라서요. 그런데 의외로 남편은 저를 선택했고 자기 자식은 갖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정말 아이가 태어나니 그렇게 예뻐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여동생이고 조카고 눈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요. 시부모님도 마찬가지시고요. 아가씨는 왕으로 군림하던 시댁에서 서서히 존재가 옅어져가는 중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세상 가장 사랑하는 친손자를 외손주들이 와서 시끄럽게 해서 깨우고 뛰어다니면서 애 밟을 뻔하고 꼬집어 울리고 하니 그 꼴은 못 보시겠다고 아가씨에게 친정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아가씨는 지금도 시댁 주변을 맴돌고 하이에나처럼 언제 치고 들어올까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 흠, 제가 있는 한 어림도 없습니다. 그 더러운 버릇 뜯어 고치기 전에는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